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알팀 강호민 과장입니다. 어, 저희가 작년 시월부터 달려온 씨씨엘 이 기의 마지막인 챌린져스 페스티벌에 여러분들을 이렇게 모시고자 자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어, 요즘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출근하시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챌린져스 페스티벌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한번 가보시죠. 가시죠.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동쪽 로비에 이렇게 챌린져스 페스티벌 준비되는 과정들이 다 나와 있고요. 어, 여기 이렇게 예쁘게 돌아가고 있는 로고, 어, 이게 저희 챌린져스 페스티벌을 알리는 마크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웃상팀의 준비 과정들이 나와 있고, 자세한 인터뷰는 조금 이따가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에는 챌린저스 리그 굿즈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씨씨엘 일 기 때 사용이 되었던 굿즈고요. 어, 완수하신 분들 대상으로 저희가 이렇게 꿈으로 향하는 비행기 티켓을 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이번에 챌린저스 리그 이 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크루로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있는데 각각 근무지별로 저희가 색깔을 정했습니다. 어, 이 배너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씨씨엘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가 대략적으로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이 공간도 한번 유의 깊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동쪽 로비에 여러 팀들이 다들 준비하고 계신데요. 다양한 게임들이 이렇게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챌린저스 페스티벌에 상주하는 팀들을 소개를 시켜드릴 예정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이벤트 꼭 참여해 주시고 시연 와서 해주시고 피드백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첫 팀 Still Alive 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블록파티 팀이네요.
네, 게임 이름이 스틸, 이거 이제 큐알, 네, 큐알 코드 찍으시면
어, 스틸 얼라이브고요. 아, 네, 큐알코드를 찍으면 바로 게임 다운로드가 된다고 하네요. 저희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다운이 되네요. 그러면은 저희가 이거 다운받는 동안 게임 소개를 간략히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주인공이 그 폐허가 된 그 좀비 마을로 폐허가 된 도시에서 이제 혼자서 주변에 남은 주민들과 힘을 합쳐서 이제 치료제 개발도 하고 탈출하는 게 목표인 게임이고요.
예. 네. 음,
현재는 지금은 살아남는 것만 구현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음, 지금 이제 게임이 다운로드가 돼서 실행이 되는데요. 약간 포스트 아포칼립스 이런 느낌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달력 아이콘을 누르면 침대에서 잠을 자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음, 이게 주인공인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일단 일 차적으로 해야 되는 게 뭐죠? 수색을 해야 될까요?
네, 파밍하고 먹고 살고 무기 맞추고.
네. 아, 여기 이제 주변에 학교가 있는데 이게 점점 스팟들이 열리는 거겠죠?
네.
학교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이런 종류들을 파밍을 할 수 있다.
네.
수색, 상자 발견.
어? 밴드를 얻었네요. 아, 다섯 개를 한꺼번에 파밍을 할 수 있나 보네요.
네,
감염자를 만났다는데요?
네,
무기가 맨주먹밖에 없는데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과연? 오! 감염자를 잡으니까 좀 더 많은 아이템들이 나오네요.
네.
어, 이렇게 토탈로, 네.
마지막은 픽스 보상으로 해서 밸런스상 이 정도는 줘야 먹고 살 수 있는 보상을 주, 주는 느낌으로 계속 파밍해서 빨리 제작존도 만들고 조리대도 만들고 해야 됩니다.
네. 음. 아. 어, 이제 하루가 지나고 이런 식으로 파밍이 이어져 가지고 최종적으로는 살아남는 게임이 되겠네요.
네, 네.
어, 이 게임을 기획하신 의도가 어떻게 되시죠?
아, 그냥 옛날부터 이런 생존 게임들 만들고 싶었는데 그때는 제가 갖고 있는 기술이 부족해서 못 만들었다가 어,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되게 잘 진행되고 있어서 예, 진작에 할 거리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아, 네, 여러분들 이렇게 생존 게임 Still Alive, 블록파티 팀에서 개발한 Still Alive도 챌린저스 페스티벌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 여유가 되시면 꼭 한번 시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팀인데 너무 아기자기한 게임이네요.
네.
자, Monette 팀에서 개발한 모네트입니다. 장르가 음악 액션인데 어떻게 하면 음악이랑 액션 게임이 같이 될 수가 있죠?
아, 이거 그냥 액션을 넣은 거는 차후에 액션 요소를 좀 가미할까 하는 희망 때문에 <laughs> 넣은 거고, 일단은 지금 리듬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어, 그럼 자, 지금 한번 볼게요.
예,
모네트가 모바일 마리오네트의 줄임말인가 보네요.
예, 예. 그래서 지었습니다.
양쪽에 패드가 있고, 아, 캐릭터의 팔을 움직일 수가 있네요. 노트를 맞추는 게, 형식의 게임인가 보네요.
네네네.
어, 저희 한번 시연 바로 할 수 있을까요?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등장했습니다. 음, 자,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노래가 으르렁이군요.
예,
아, 이렇게
예.
너무 귀여운데요? 아, 이거는 이렇게 좀 끌어야 되는군요.
네.
어, 이거 난이도가 상당한데요?
네. <laughs> 조금 테스트 해보느라고 조금 어렵게 만들었어요.
음, 그럼 이 정도로 플레이를 해보고, 리듬 게임 중에서도 캐릭터랑 이렇게 접목을 시켜놓으니까 상당히 좀 신선한 게임이 되는 것 같은데, 혹시 만드시게 된 목적 같은 게 있으실까요?
예.
의도라든지?
아, 원래는 그냥 귀여운 캐릭터를 가지고 혼자서 게임 만들 수 있는 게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캐릭터를 좋아할 수 있는 뭔가가 없을까 싶어서 갑자기 생각했던 게 우리 애기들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앉혀놓고 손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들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음, 음, 아, 둥가둥가 하죠. 네.
좋아하는 캐릭터들 할 때 그런 식으로 하는 것들이 생각이 나서 직접 이제 캐릭터를 손으로 움직이면서 캐릭터는 자기가 스스로 움직일 수 있고 대신 내가 움직이면서 같이 춤을 추면서 리듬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뭐가 없을까라는 생각이 되면서 이제 혼자서 제작하기도 가능할 것 같고 해서 생각하게 됐어요.
음. 아, 저희가 이 캐릭터를 보니까 기억이 나네요. 프리 씨씨엘 때 인기 투표 일 등 했던 게임 아닌가요?
아, 예.
네, 과연 어, 실제 시연해 보시는 분들의 평가는 어떨지 많이 궁금한데요. Monette, Monette 게임도 현재 동쪽 로비에서 챌린저스 리그 기간 동안 만나뵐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 팀 만나러 왔는데요. 어, 게이트 투 플로어의 코어 디펜스라는 게임이네요. 어, 지금 코어 디펜스 같은 경우는 플레이 가이드가 큐알코드로 이렇게 나와 있으니 여러분들이 찍어보시면 영상으로 음, 가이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자, 개발자분들 만나보겠습니다. <laughs> 최근에 출산하셨는데 또 이렇게 예, 챌린저스 리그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어, 코어 디펜스 저희도 해당 게임을 플레이를 해봤는데 그때 저희 시연회 때 한번
둘째. <laughs>
네, 네, 맞아요.
했었었죠. 비공개 시연회 때.
네.
어, 그때에 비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게 있을까요?
아, 예.
일단 사운드도 들어갔고,
그,
아, 네.
네.
예, 좀 밸런스를 좀, 밸런스도 좀 바뀌었고, 그리고 지금 그 새로운 던전이 하나 생겼어요.
음, 음, 이제 지금 가이드도 이제 표시가 되네요.
네, 튜토리얼도 좀 있고요.
아, 예, 좀, 예, 예.
네.
요런 부분에 좀 신경을 조금, <laughs> 예,
어, 이제 사운드들이 나오고, 아, 밑에 이렇게 게이지가 올라가네요.
예, 예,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예, 스킬도 좀 사용을 하고, 예.
이렇게 누르면은, 아, 강한 스킬들이 이렇게 나가고, 이게 웨이브는 얼마만큼 진행이 되나요?
네.
어, 무한으로 대- 하게 돼 있어요. 지금 설정해 놓은 거로는 한 백만 웨이브 정도는 되지 않을까? 예, 예,
백만 웨이브요. 이거 저희 여름에 해가지고 웨이브 누가 누가 많이 깨나 이런 대회도 되게 <laughs> 괜찮겠는데요? 네, 이렇게 코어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고, 아,
그다음에 타워도 구매를 해서
예,
네.
타워를 배치를 하는 거죠.
다 살 수 있네요. flex를 여기서 하네요, 제가. <laughs> 아, 이렇게 되면은 구매한 타워들이 양옆에
예.
네.
배치가 되고, 음,
이거, 예. 이게 스킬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클릭을 하면은 바로 발사되는 게 있고, 하나는 이제 드래그로 끌어서 이제 예, 발사하는 게 하나 있어요.
아, 네, 네, 음, 어,
그래서 요, 요 스- 요게 생겼는데, 이게 이제 약간 보스전이거든요. 예.
음,
이제 보스마다 약간 특징을 좀 줘서 이제 좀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게, 예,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네. 오, 저 친구가 보스인가요?
예.
보스 치고 오징어인가요?
오징어예요. 네.
저 반도체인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아, 이렇게 어, 네, 게이트 투 플로어의 코어 디펜스도 여러분들께서 챌린저스 페스티벌 기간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 어, 많이 관람해 주시고 이렇게 플레이 피드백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보스, 예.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디디티 팀의 게이트 부수기 알아보러 왔습니다.
네.
사장님.
네, 이거는 뭐 혼자 아, 이제 꼭 두 명 이상이 있어야 플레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아, 그때 말씀하셨던 네트워크가 필요한 게임인 거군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예, 아쉽게도 제가 그래픽 쪽은 많이 신경 못 써서 일단은 네, <laughs> 네.
네. 게임이 재밌으면 되죠, 그래픽이. 그쵸?
일단은 그 카드에 들어가면 이제 제가 설정할 수 있는 덱이 있습니다.
네.
이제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제가 이제 게임에 들고 갈 카드 덱이고요.
음. 네.
왼쪽에 있는 게 제가 원래 전체 카드 목록이라서 그래서 이제 제가 가지고 싶은 카드를 선택해서 들어갈 갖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게임 예,
그리고 일 대 일을 시작을 하면은,
그렇습니다. 이제 바로 이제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어, 오, 동기화, 동기화가 진행이 되고 있네요.
예, 그 백 퍼센트 동기화는 안 되고 있습니다. 아쉽, 아쉽게도.
네.
예. 그래서 미니언이 이제 출발하고 방향키로 이제 예, 예, 키보드로 하는 게임이라서요.
아, 방향키로 이렇게 움직여야 돼.
방향키로 이제 플레이어가 이동이 가능합니다.
아, 이렇게 이동을 해서,
그래서 A를 누르면 기본 공격이 되고요. 아래 보시면 이 파란 게이지가 지금 mana가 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차고 있어요.
네. 아, 이렇게 하단에 있는 만화가요.
네, 그리고 위에 있는 미니언들이 죽을 때마다 mana가 오씩이 더 충전, 충전, 충전이 되는데 지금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카드를 제가 아까 설정했던 게임에 들어올 카드를 들고 왔어요.
네. 음. 네. 예. 네.
카드를 하나 선택을 하고 mana가 되면은 소환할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러네요. 엔터키를 누르면 소환이 되나요?
아니 아니 한 번 더 누르면 번호키 한 번 더 누르면.
아, 한번 딱 더 누르면은,
그렇죠. 이제 그러면 이제 W랑 이제 E 키를 누르면 이제 명령을 수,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 네.
E 키를 누르면 그 소환수한테 공격을 해라.
예.
그리고 R 키를 누르면 소환수가 이제 뒤로 빠지고 있죠.
아.
이렇게. 여기 뒤로 빠졌다가 다시 공격을 하고.
아, 그럼 이제 본 캐릭터와 함께 소환수도 이제 조작을 해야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이제. 네, 그렇죠.
아, 이거 완전 에이오에스 스타일의 게임인데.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카드는 보시면 이제 flare 같은 경우는 스펠이거든요.
네.
광역 스펠이기 때문에 다 쓰면은 이제 운석이 떨어지면서 아, 예, 광역 데미지 주고, 마지막에 목표물은 이 타워거든요.
오! 네.
게이트, 이게 이제 사실 게이트로 만들었어야 되는 건데 이 타워를 부수기 위해서는 이제 많은 걸 이제 소환을 해야겠죠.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적군의 타워를 부수면 게임이 끝납니다.
정말 직관적인 게이트 부수기.
<laughs> 아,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예.
아, 이거 상당히 재밌는데요. 전략 전술도 많이 필요할 것 같고.
아, 네, 맞습니다. 그거를 의도했는데요.
네. 아, 그래도 이게 저는 게임성도 워낙 뛰어나 보이고, 에이오에스는 이제 저희한테 친숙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
이제 장르 자체가.
아, 예, 그렇죠. 예.
네, 이거 거기에다가 전략 전술적인 부분까지.
그렇죠. 이제 피씨지 그 요소를 가미를 한 거죠.
예. 이렇게 액션 시뮬레이션 에이오에스 장르의 게이트 부수기도 챌린저스 페스티벌에서 여러분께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 꼭 와서, 이건 두 분이서 같이 오셔서, 네.
네, 네, 꼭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플레이.
예. 아니면 제가 저라도 플레이를 같이 해드릴 테니까요.
아, 네. 그렇게 방문해 주셔서 편하게 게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이곳은 로비 옆 공간이고요. 어, 이곳에도 시연장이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해서 방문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잠깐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어, 네, 여기에 있는 게임은 저희가 영상에서도 봤죠.
우선
스마일 페이스 닷 레전드 웃상.전설.
앞에 보이는 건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잠깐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어? 제 얼굴이 나오는군요.
우선 우리와 함께 해주어서 정말 고마워요.
네, 아무래도 이렇게 얼굴 인식을 하는 게임이 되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독립된 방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앞에 보이는 건 당신의 얼굴이에요.
얼굴 인식을 아주 정확히 하는데요.
그리고 여기 다물면 배려하죠.
이렇게 직관적이게 움직이네요.
조작이 정말 단순하죠? 당신이 웃을 때 가장 강력한 힘이 발생합니다.
직접 나레이션 한 건가요?
한번 웃어보시겠어요?
네네.
<laughs> 네, 소, 소재한 지우님의 목소리가 직접 들어가 있는 게임이고요.
예산 절감.
아, 이 게이지가 차야지 다음으로 넘어가는군요. 하하하하하하 하하. 네, 이제 게이지가 꽉 찼고 게임 화면으로 넘어가는군요. 아, 약간 능욕인데요?
이제 당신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눈이 저렇게 작군요, 제가.
당신은 당신의 위치에 느낄 거예요.
안경 때문에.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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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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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요.
이 중간중간 나오는 제 모습이 능욕적이네요.
풀려서. 어, 많이 오셨어요.
아, 근데 체력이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네. 근데 처음에는 그냥
아!
만약 너가 아직 웃을 수 있다면 그건 너에게 희망이 아직 남아있다는 뜻이다.
아. 만약 너가 아직 웃을 수 있다면 희망이 아직 남아. 야, 역시 희망 스튜디오 다운 멘트고 너무 좋은 의미의 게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 인식을 하는 게임이 되다 보니까 직접 손으로 플레이가 불가능하신 분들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고, 해당 게임은 이렇게 얼굴을 인식을 해서 진행을 하다 보니 이렇게 독립적인 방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잘 찾아오시지 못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밖에 있는 씨씨엘 로고를 보고 꼭 방문하셔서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네.
많이 와주세요.
전에 잠깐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네, 이렇게 어, 챌린저스 페스티벌에 있는 다양한 게임들을 만나보았는데요. 어, 이게 매일매일 다른 게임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어, 혹시나 시간이 나시는 분들, 혹여나 또 시간이 안 나시면 저희가 이렇게 매일 영상으로 어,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